유월드? 있어요. 아, 유월드 놀이동산에 왔습니다. 놀이동산. 유월드 놀이동산에 왔어요. 우리 할머니 모시고.
주민등록증 주세요.
뭐하게?
아, 검사요.
어? 검사해? 오, 케이블카도 있네. 오, 여기가 유월드입니다.
오빠, 이거 다?
예, 유월드 놀이동산 가격표입니다. 가격표. 가격표. 오우, 공룡이 차를 물어버렸네. 자동차를. 옆에는 킹콩이 있습니다. 킹콩. 그리고 여기는 처제가 있습니다. 처제. 이쁜 처제가 있고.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런데 추운데 뭐하러 오자 그래?
오빠 이름 뭐야?
킹콩.
킹콩.
응, 킹콩이 있어.
어머,
여보랑 똑같이 생겼다. 너와 함께 하는 이 순간이 바로 꽃길입니다. 여보랑 함께 하는 순간이 꽃길이래요. 갑시다 이제. 윤선 가자. 오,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가는 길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보, 재밌어요?
응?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 우리 처제랑 조카. 야, 한번 이걸 세 번을 탈 수 있다를 세 번. 손이 시렵다, 손이.
그러다가 신발이 떨어진다.
오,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 오. 여기가 이제 놀이동산. 공룡 놀이동산이구만. 아, 범퍼카 타는 데 있네. 범퍼카. 범퍼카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뭔 놀이기구인데 빙글빙글 돌아가는 놀이기구도 있고, 아, 바이킹. 오늘 바이킹을 한번 타봐야지. 바이킹! 오늘 바이킹을 여보랑 한번 타봐야 되겠다. 회전목마도 있네. 회전목마, 범퍼카.
오, 별의별 게 다 있네. 여수에 이런 곳이 있다니. 여수에가 이런 곳이 있어. 여수에. 여보, 여수에 오늘 주 목표가 바이킹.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우리 와이프하고 바이킹을 탑니다. 바이킹. 바이킹. 처음 타봐요. 처음 타봐. 우리 여보가 바이킹 타고 나서 퍼졌어요. 퍼졌어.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무서워? 가슴이 내려앉는 듯한 느낌이 든대요. 아유, 저는 멀미가 나려고 그럽니다. <laughs> 아, 우리 처제랑 동서가 지금 범퍼카를 둘이 타고 있습니다. 처제랑 동서가 <laughs> 서로 밀고 앉았네. 다 큰 어른들입니다. <laughs> 이제 점심 먹습니다. 점심. 우리 와이프 짬뽕. 우리 처제는 돈가스 애기랑 돈가스. 우리 동서도 짬뽕. 저는 육개장. 점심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